왜 아침 머리를 안 감으셨죠?
귀찮아서요.
아, 어디부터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본인이 직접 말하시죠.
당신이 말하세요.
아이, 뭘 말을 해요!
아, 근데 말하는 것도 존나 웃기다니까. 잠시 뭔가 이렇게 있는 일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
다 알아야 네가 마음이 편하대. 네 상황을 다른 사람들이.
근데 뭐 이게 약간 이렇게 막 되게 진지하게 막 자리 잡고 막 딱 이렇게 할 것도 아니고 그냥 간단하게 말하면, 아, 근데 씨, 존나 애매하네.
그지. 일단은 공피디가 최소 제 생각에는 한 반년에서 1년 정도, 길면 더 길어질 수도 있는데 잠시 휴가를 가지기로 했습니다. 어쨌든 휴가를 가지면은 저 집에서 계속 있을 거예요? 아니면 부모님한테 바로 갈 거예요?
부모한테 가긴 가겠지? 근데 그렇다고 막 바로 땡 하고 가는 게 아니라 정리할 게 많으니까 좀 이따가 이제 가긴 가야겠지. 그래도
본인이 결정을 하시죠. 그냥 오픈을 할지 아니면 그냥 이대로 뭐 그냥 대충 얼버무리고 끝을 낼지.
휴가라는 거 자체가 그냥 쉬고 싶으니까 휴가니까 그게 뭐 이유가 뭐, 아, 그냥 제가 뭐 때문에 존나 힘든갑다, 그게 또 내가 누구 때문이다 이렇게 탓할 수도 없고 내 스스로가 그냥 뭐 그때 당시에는 그게 한계였으니까 진짜 그냥 쉬고 싶었던 거지.
좀 어쨌든 여러분들이 딱 보시다시피 <laughs> 공피디가 너무 지쳤습니다. 몸도 마음도 지금 너무 지쳐버려가지고.
아, 이게 지친 것도 맞긴 한데 뭔가 그건 그러니까 막 신체적으로도 막 이제 하나둘씩 크게 크게 나타나니까 막 나는 똑같이 살고 있다는 느낌도 막 살도 존나 막 확 빠지고 그래서 뭔가 이게 막 점점 이제 잠도 막 패턴도 막 존나 이상하게 바뀌고 하니까 일에 지장 생기고 그런 거지.
어쨌든 간에 지금 공피디가 상황이 일을 계속 할 수 있는 상황이 거의 아닌 수준까지 돼서 조금 쉬고 싶다고 해서 잠시 작별 인사를 하러 왔고,
아, 근데 이것도 뭔가 이제 막상 찍으니까 좀 그렇네. 뭔가 또 찍으려니까 막 되게 막 호들갑 떠는 거 같고 그냥 막.
어쨌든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사람들은 전부 네가 예전에 밝은 모습으로 그냥 건강한 모습을 되찾길 바라실 거고, 나도 그렇고 다른 피디들도 그렇고 특히나 부모님도 그렇고.
나도 그렇지. 그렇지. 아, 근데 아니 나도 이제 엄마 아빠가 괜히 엄청 이런 거 되게 심각하게 막 받아들이니까 또 엄마 아빠는
제 생각에는요, 일단은 약속을 좀 해주셨으면 합니다. 이걸 보고 계신 부모님과 시청자분들한테.
뭐예요? 왜?
그러니까 힘드니까 집에서 좀 계속 쉬고 있잖아요.
그렇죠.
너무 안 되겠다 싶으면 병원도 좀 가고, 지금의 그냥 막연한 휴식으로는 건강도 안 좋아질 것 같고 그냥 계속 무기력해질 것 같아서 병원이라도 좀 가기로 지금 오늘 딱 약속합시다.
근데 이게 병원 가면 근데 병원 딱 가서 끝 아이가?
그러니까 이게 진짜 웃긴 게 나도 처음 겪어보는 일이고 니도 처음 겪어보는 일이라서 뭐가 정답인지 모르겠지만, 내 생각에는 지금 뭔가 좀 무기력하다고 해서 계속 무기력하게 있는 것보다는 더 악화되기 전에 좀 집 밖으로라도 나가는 게, 주변 사람들이 엄청 연락이 많이 왔거든요.
뭘 주나? 그렇지.
현이가 요즘 영상이 안 나오니까 무슨 일 있냐. 다현이 형이랑 재넌이도 불러만 주면 언제든 올 거니까 현이한테 말해달라고 했었고.
딱 생각해보면 뭔가 또 혼자 있기는 엄청 싫거든?
그지?
근데 막상 뭐 누구를 만나라 하거나 막 어딜 가라, 뭐 어디 있어야 된다 이러면 아 그것도 존나 싫어.
응, 응,
뭔가 좀 그때 딱 그 만나기 전부터 약간 만나야 된다 상상하면 막 아 막 그때부터 괜히 막 신경 쓰이고 그러다 계속 가만히 혼자 있으면 그것도 존나 싫고 공허하니까 또 게임을 하게 되고 이게 계속 반복인 거지 뭔가 어떻게 보면.
응, 응. 그런 이슈도 있었잖아. 맞돌이 가디언즈 때부터 살짝 그런 게 있었어. 뭐 멘탈에 스크래치 가는 그 댓글들이 사실 한 1, 2년 정도 쌓이면은 볼 때는 별게 아닌데 뭔가 약간 이런 거지.
아 그치, 그런 거 항상 있었지. 몸이 기억을 한대 얘가. 응,
게임하려고 살짝 반칙을 해.
응, 응.
그러면 거의 뭐 죽일 놈 마냥 공대생 뭐 갑질하냐 아니면 뭐 공피디 잘라라 뭐 현이가 좀 더 그러니까
아 그 범죄자 돼 있지 나는 이제. 그런 게 엄청 많았지. 그냥 안 보면 그만이거든 그거는 솔직히. 그걸 아는데 점점 이게 쌓이니까 나는 괜찮은데 이제 점점 뭔가 좀
뭔가 쌓였던 스트레스를 풀어줄 그게 필요한데 또 우리 공피디가 워낙에 모범 시민이어야 말이죠.
제대로 못 푼 것 같다.
코로나 딱 시작되고 나서 진짜 친구를 만나러 네 생일 파티 딱 한 번 빼고는 2년 동안 한 번도 안 만났잖아요.
음. 밖에 못 나가니까 이 코로나, 그게 코로나도 한몫한 것 같아. 약간 이거에.
그지? 그렇게 이제 풀어주던 것들도 없어지고 하니까 계속 누적되고 또 네 성격상 누가 불러야 나가지 네가 사람 모을 성격도 아니고 그렇다고 우리랑 놀자 하면은 지 맨날 카트라이더 하러 가고
맞아. 그런 것도 없어지고. 맞아. 그치. 아, 그 또 게임이 안 맞으니까 완전 다르잖아요.
롤을 해야지 카트를 하니까 같이 못 놀잖아요. 예?
여기서 막 완전 막, 아, 이제 죽는 사람처럼, 아예 안 볼 사람처럼 갑자기 막 감사했다고 막 그 호들갑 떨면서, 아, 막 감사했다, 죄송하다.
아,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이것도 존나 웃기고.
지금 잘 살다가 잘 극복하고 오겠습니다. 이런 말 자체가 웃기단 거지, 사실.
그러니까 뭔가 어차피 다시 괜찮으면 볼 수도 있는 거고, 그게 언제가 될지 모르는 거지만, 아, 뭔가 막 자리 잡고 막 씨발 그렇게 얘기하기도 좀 그렇고, 그냥 그렇다라는 거를 알려드리는 거니까.
그래서 이제 안 보여도 조금 기다려달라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난 솔직히 이 자리에서 약속을 했으면 좋겠어요.
어떤 거.
부모님도 어차피 영상을 보시게 되실 거고 정말 다양한 노력을 해봤잖아. 그 무기력을 극복하기 위해서 우리 둘이서 막 이야기도 진짜 오래 하고 사실 이게 한두 달 이야기가 된 이야기가 한 6개월 정도 그랬잖아요. 한 번쯤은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그냥 병원도 한번 갔다 와보고 내 생각에 진짜 운동이 최고라니까 현아. 니 그래도 그때 운동하고 막 그랬을 때는 그 순간만이라도 약간 활력이 돋지 않더니 이걸 보시는 분들이 또 많이 알려주지 않을까?
그치. 병원
본인이 약간 그런 무기력함에 빠져보신 분들도 있을 거고 병원 선생님이 볼 수도 있을 거고 좀 그런 조언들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 옆에서 난 도와주고 싶은데 그러니까 본인이 자꾸 네가 자꾸 피하니까.
팁 같은 거. 아니, 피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원래 그냥 몰라. 내 성격 자체가 약간 티내는 거를 그냥 별로 안 좋아하니, 안 좋아한 게 아니라 그냥 그렇게 살아왔으니까 너무 당연하게 그게 좀 어색하다 해야 되나?
음,
뭔가 아 내가 지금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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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황이라 존나 힘들거나 뭐 한데 어떻게 할까?
음,
아 좀 도와줘봐. 뭐 어떻게 하지? 뭐 약간 이런 거 자체가 한 번도 없었다 보니까 그냥 좀 어색하고 뭔가 좀 그냥 한 번쯤은 뭔가 존나 힘들거나 뭐 하면 편하게 말할 수 있는 것도 왜 말을 안 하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너무 당연하게 그렇게 살아왔어가지고 내가 도움을 요청하는 것 자체부터 진행이 안 됐으니까 뭔가 그게 존나 이제 시작이었지 어떻게 보면.
음,
진짜 만약에 내가 몸이 막 다쳐서 다친 거면 아 나 씨발 교통사고 나서 다쳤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이거는 뭔가 그냥 나타나는 증상이 아니라 그냥 안에 있는 거니까 그거는 막 뭔가 이렇게 티도 안 나니까 막
음. 속으로 약간 썩어가는 거니까 또 티도 안 나니까 누구한테 괜히 힘들다고 했다가 분위기만 막 망칠 것 같고.
존나 막 왜냐면 이게 하루 24시간 계속 그러고 있는 게 아니라 한 도중도중 잠깐 잠깐은 아무 일 없다는 것처럼 막 존나 괜찮아질 때가 있거든.
음, 음.
괜찮은 것 같기도 한데 이걸 굳이 말해야 되나 뭐 이랬다가 그거 근데 존나 잠시라서 딱 지나가고 나면 또 막 그냥 몰라 그냥 존나 그게 제일 컸지. 내가 봤을 때 지금 이렇게까지 온 거는 내가 얘기를 안 한 게 컸지. 그냥 초기 때 얘기했으면 뭐 이렇게까지 안 했겠지.
그래서 나는 이 영상이 나가고 나서 그냥 뭐 많은 사람들이 응원해주는 뭐 댓글이라도 보면은 조금이라도 기분이라도 조금 좋아지지 않을까 싶고 고민 많이 했는데 그냥 우리 둘을 위한 최선의 방법은 병원을 가는 거야, 내 생각에 사실 지금.
병원을 뭐 억지로 뭐 싫은데 안 가고 그런 건 아니고 그냥 겁나니까 그러는 거지 뭔가. 약간 스스로한테 마지막에 자존심인 거지 뭔가.
음,
아 나 원래 씨발 절대 이런 사람 아닌데 병원까지 뭔가 가야 된다.
음.
병원 딱 가면 이제 그때는 진짜 심각한 거니까.
아니 병원을 심각해서 가는 게 아니에요. 요즘 감기처럼 그냥 그 진료만 받고 오는 거예요.
아 그쵸.
나도 한때 한 2018년 19년도쯤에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를 엄청 많이 받아서 거의 멘탈이 나갔던 적이 있거든.
음,
딱 한 번 그냥 상담을 받아봤는데 엄청 도움이 됐단 말이야.
음, 음.
그래서 하는 말이지.
진짜 직접적으로 도움이 돼서 가볼게 뭐.
응.
병원은 진짜.
약속했다.
맞아.
공언했다 지금.
뭐 먹고 그냥 택시 타고 그냥 가면 되는 거니까 그거는 안 어렵지.
그래. 그리고 한 가지만 더 약속해주세요.
어떤 걸.
뭐 네가 사실 호주를 가도 되고 저 집에 계속 살아도 되고 모든 네 선택을 존중하겠지만 전화는 좀 잘 받아주기.
아 전화?
걱정이 돼요. 전화를 안 받으면. 예?
그게 아 진짜 근데 이게 약간 네가 오해할 수도 있고 다른 사람들도 오해할 수도 있는데 아마 만약에 나한테 카톡이나 했던 좀 확실하게 이렇게 좀 되고 나서부터 이상하게 나도 왠지는 모르겠는데 폰을 잘 안 보게 돼.
음, 음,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음,
그냥 항상 그냥 휴대폰 충전기에 꽂아놓거나 아니면 침대 쪽에 그냥 던져놓고 뒤집어 놓고.
음. 그럼 내가 그것을 배려해서 디스코드로 걸게요.
근데 그게 진짜 더 받기 빠를 수도 있다 진짜로.
오케이. 디스코드로 걸 테니까 디코라도 좀 받아주세요.
왜냐면 아 괜히 10 다큐 됐네.
아니 뭐 어쩔 수 없지 뭐. 이 상황에 하, 이 새끼 정신병 걸렸어 <laughs> 이럴 순 없잖아요.
근데 뭔가 그래야 할 것 뭔가 그래야 할 것 같아요.
<laughs> 그거 아니잖아요. <laughs> 제가 뭐 그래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진짜 근데 뭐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진짜 별거 아니고 저희 둘이서 노력해서 밝게 웃는 모습으로 다시 돌아오는 날까지 한번 화이팅 해봅시다.
왜냐면 일단 유튜브를 떠나서 앞으로 살아가려면 극복을 해야 되는 것들이니까.
그지?
왜냐면 계속 이렇게 살면 어차피 이제 정상적인 생활도 더 점점 안 될 거니까 일단 뭐 일상생활 자체가 가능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저런 좋은 방법을 찾아보고 뭐 아까 승주 얘기한 것처럼 병원도 가서 뭔가 너무 무겁게 생각했었던 것 같은데 마음 편하게 가서 상황에 맞게 뭐 약을 주시든 뭘 뭐 해주시겠지 알아서. 견디면. 근데 저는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래. 아, 그 말이 좋았다. 저는 할 수 있습니다.
저는 꼭 잘 견뎌서, 왜냐면 저 원래 이런 사람이 아닌 걸 알기 때문에 원래 그 좀 약간 좀 밝았던 윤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좋다. 화이팅 해보고.
이건
솔직히 일주일 안에 해결할 수 있어. 너무 걱정하지 말고 우리 편하게 가보자고.
야! 금상강도 식후경.
술 너무 자주 먹지 마세요.
날 찾지 마라 당분간.